여러분, 오늘은 외국인이 수업 시간에 자주 틀리는 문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 문장은 선생님이 이제 외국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자주 틀렸던 문장인데요. 초급부터 고급까지 항상 하는 실수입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실수를 했는지 안 했는지 아니면 아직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질문했어요. 이제 땡땡씨, 한국에서 가장 즐거운 경험이 뭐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대답을 알면 말하면 돼요. 뭐, 한국 친구를 만난 경험이 가장 즐거웠어요. 이렇게 말하면 되지만 선생님이 갑자기 물어서 나는 지금 즐거운 경험이 있지만 대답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대답할 수 없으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 안 해요. 이제 외국 학생들은 이 동사 하다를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떤 명사에 하다를 많이 붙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하다를 쓰면 안 돼요. 이제 학생들이 이제 생각하다 이것 때문에 여기 생각 안 하다라고 쓰는데 이런 문장은 한국에서 쓰지 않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들으면 좀 나는 선생님 말에 뭐 대답하기 싫어요. 아니면 나는 생각하기 싫어요. 이런 예의가 없는 문장처럼 이제 한국 선생님이 생각할 수 있어요. 이런 문장은 아, 저 학생이 지금 대답하기 싫은 것 같아요. 이런 문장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생각 안 나다. 이 동사를 쓰셔야 돼요. 뭐 선생님 생각 안 나요. 아니면 생각이 안 나요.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럼 선생님이 이제 이 학생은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다른 학생한테 질문할 거예요. 자, 여러분은 어때요? 내가 갑자기 선생님 질문에 대답을 못할 때 이런 문장을 많이 쓰셨나요?
앞으로는 이런 문장을 쓰지 말고 이 문장을 써서 대답해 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